어, 지금부터 가호서원 부속 종합병원 팬터마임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해설과 연출을 맡은 어, 서영복입니다.
박수!
박수! 옛날 진주시 이반성면 용암마을에 가호서원의 부속 종합병원이 있었습니다. 가호서원은 충의공 농포 정문부 선생을 모신 서원이라지요. 정문부 선생은 임진왜란 때 함경도 이북 지역에서 선비의 몸이지만 의병장으로 추대되어 이 나라를 구한 위대한 영웅이십니다. 나라를 사랑한 그분의 후손들이 뜻을 모아서 이곳에 병원을 세웠고, 이 병원에서는 못 고치는 병이 없어서 진주 고을뿐 아니라 전국 사방에서 환자들이 몰려왔답니다. 그런데 희한한 방법으로 병을 고쳐주는 병의가, 명의가 있었으니 지금부터 이 병원의 특별한 의사와 간호사를 만나보겠습니다. 간호사와 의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의사하고 간호사만 나오세요. 의사하고 간호사만 나오세요.
아, 의사 간호사만.
네, 의사하고 간호사만.
의사 간호사만 나오고 다 나가면 안 되지.
한 바퀴 돌으세요. 자, 이렇게 해도 좋고.
다 나가노.
네. 자, 운동에서 따라갑니다. 자, 의사는 앉고 간호사는 이쪽으로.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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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일 번 한 번 나오세요. 한 개만 두 번 나오세요. 한 개만. 한 개만 앞쪽에 서 있거든.
인자 역할 없자. 요리 하라 했지.
어깨 들고. 어깨 춤. 환자님 이쪽으로 오세요. 환자님 이쪽으로 오세요. 자, 지팡이 짚고 오기로 했는데 지팡이, 아, 눈이 안 보여요, 눈이. 눈이 안 보여요, 눈이. 눈이 안 보여요. 아, 참, 눈이 안 보여요. 자, 간호사, 시력 검사 좀 시켜주세요.
주걱 줘라, 주걱.
자, 저쪽으로 가서 하세요. 자, 의사는 앉아있어도 돼요.
주걱 줘라, 주걱.
앉아있어. 주고. 눈 한쪽으로 가리고, 눈 한쪽으로 가리고. 간호사! 거기 주사 하나 갖고 오세요, 주사! 주사를. 자, 엉덩이에 주사를 주고, 눈에, 눈에도 주고, 엉덩이에도 주고. 자, 펄펄 뛰어야죠, 아프다고. 옳지. 자, 이때 이것이 보이게, 이렇게. 자, 눈에, 눈에도. 잡아, 잡아. 아! 뭐 이런 의사가 다 있어. 자, 다시 한번 시력 검사를 시켜주세요. 간호사.
주걱 줘라, 주걱.
자, 사자, 사자 보인다고. 이제 보여야지. 주사 맞았으니까 이제 보여야지. 자, 이제 보여야지. 자, 이. 일. 이제 보인다고. 둘, 둘, 이 보인다고. 둘. 예. 이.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났어. 이렇게 보였어. 자, 그러면 의사 치료 잘 해줬으니까 의사 선생님한테 사랑해요. 이렇게 인사. 이렇게, 이렇게 쳐다봐. 이렇게 의사 선생님한테 사랑해요. 그리고 악수도 한번 하고, 악수도 한번 하고.
요리, 요리.
아까 그 안경 어디 있어, 안경.
아유. 잘한다.
안경 어디 있어? 아, 거기 어디 갔어? 이 안경 쓰고 가야 하는데 그냥 갔구만.
그러면 오늘
치과 오늘 그래 하고 있다. 네, 그냥 가요. 네. 자, 그 다음 이 번. 피켓. 아니, 아니, 치과. 이렇게 들고 높이 높이. 자, 한 바퀴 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치과 의사, 환자는 의사 앞으로 오고요.
의사 앞으로.
네.
환자는 의사 앞으로. 환자는 의사 앞으로.
네, 의사 앞으로. 어깨춤, 어깨춤. 계속 어깨춤.
자, 이빨을 입에다 손 대고, 입에다 손 대고 울상을 하고 어떻게 와, 어디가 아픈지를 이 사람들이 다 봐야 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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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어디가 아픈지. 이 좀 뽑아주세요. 이가 아파요. 이가 아파요. 간호사, 집게 가져와요. 집게. 집게 가져와요. 그러면, 아, 그거 말고 다른 집게. 그러면 또 이 집게 한 번 더. 두 개 다 갖고 가. 자, 집게 가져와요. 집게. 오이? 으아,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직, 아직 멀었네.
아, 아, 이를 보는구나.
검사하고.
예. 아, 아, 아. 자, 으아, 사람 살려. 뒤로 넘어져. 뒤로 넘어져. 으아! 으아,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 이 뽑았어요. 이 뽑았어요. 와.
주사 줘야지.
솜 없네, 솜.
국세에서 안 마치고.
솜 준비, 솜을 주머니에다 넣어갖고 오세요. 다음에는. 다음에 주머니에다 넣어갖고 오세요. 지난번에 있었는데.
안전 퀴즈를 해라, 퀴즈야.
한 번 더 주사. 주사도 맞아야지. 자, 주사, 주사, 주사. 자, 의사한테 뽀뽀 한번 해야 돼. 뽀, 의사하고 뽕. 의사 뽕. 뽕하고 의사. 그렇지. 잘했어요. 인사. 예, 나갑니다. 어깨춤 추면서 나가세요.
어깨 춤 추요.
어깨춤, 어깨춤. 어깨춤 추면서 나가세요.
요리, 요리, 요리. 아니다, 아니다.
아차, 아차.
어깨춤. 자, 다음에는 소아과, 소아과 피켓.
소아과 티켓, 소아과 티켓, 소아과.
소아과 피켓. 피켓. 자, 한 바퀴 뺑 돌고 들어가세요. 그냥 가지 말고 이쪽으로. 예, 그렇게 와서 한 번 돌아.
저리가 돌아라.
이렇게 한 번 돌아. 이렇게 돌고. 네, 옳지.
자, 환자 들어오고, 환자 들어오고,
돌아. 자, 환자 들어오세요.
환자 들어오고.
소아과. 자, 소아과 할머니 들어옵니다. 옳지, 조심해요, 거기. 아, 옳지. 한 번 도세요. 어깨춤 추고 한번 돌으세요.
어깨 춤추고, 어깨 춤추고.
어깨춤, 어깨춤.
돌아라, 돌아라.
네. 아우, 선생님, 우리 손자가 아파요.
아,
아유, 손자가 아파요. 간호사, 정진기를 주세요. 정진기를 주세요. 자, 아, 해보세요. 아, 할머니가 아 하는데, 할머니 말고 애기.
아,
아 하는데 할머니 말고 애기.
애기,
애기가 아.
아,
아.
할머니 이거 봐요.
할머니 보세요. 자, 애기한테 주사를 하고 주사기를 들읍니다. 그러면 할머니가 안 된다고 내 엉덩이다 놓으라고.
애기한테 오지 말라고.
자, 애기한테 주사니까 아, 할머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고 도망가, 도망가. 나, 나한테 주라고. 네. 자, 그리고 나서 처방전을 한 장 써주는데 사탕도 없네.
사탕은
자, 처방전 한 장 써서 줍니다. 자,
사탕이 아니 처방전 사업.
계속 그게 연속으로 돌아가거든요.
안 돌아가, 이게 안 누르면.
안 돌아가요. 거기를 그 돌아가는 그 모드를 아니 이렇게 여기 삼백육십으로 가가지고 여기 여기가 일자가 돼 있으면 얘가 계속 돌아가요.
약, 약 사러 간다. 자, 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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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 일, 일선 고맙다고.
무한 반복이.
아, 그래요?
예. 자, 처방, 처방전 받아가지고 할머니 코가 한 바퀴 더 했어요.
어깨 좀 치고.
과자 까먹으면서 갑니다.
아따.
이제 성형외과.
자, 네 번째 성형외과. 아니 아니 외과인데 외과.
외과가 보고만 성형외과.
외과 빼고?
예.
네, 외과 빼고 성형외과. 높이 들어요. 자, 애, 여자 사진 하나 가져왔어요. 안 갖고 왔네. 네.
앞에 안 쳐다보고, 앞에도 안 쳐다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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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얼굴 고쳐달라고 지금 선생님한테 말합니다.
손, 손, 손,
자, 그러면은 어떻게 수술대에다 눕혀야 되는데, 여기 수술, 자, 수술대에다 눕혀야 되는데, 이제 하나씩 갖고 돼요.
가위, 가위야.
어떻게 할까? 앉아서, 앉아서 할까? 눕혀서.
누워야 돼.
누워야지.
못 놓겠다.
의자로 갖다 놔야 돼.
의자, 이거 한 개 나.
의자 가져와?
의자, 의자로 갖다 놔.
의자 앉아, 앉아,
앉아. 자, 그러면 하나씩 가져오세요. 자, 먼저 하나, 하나만, 칼만 하나 갖다 줘. 자, 차례차례. 네. 그 다음에 가위.
이거, 이거 소리 잘 난다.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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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아요, 이거 소리 잘 난다. 이거 하나 먹어야 돼.
간호사가.
요래 느끼지가.
자, 간호사가 꼬매고, 꼬매고. 수술 잘하네.
많이 죽는다.
네. 아이고.
다 집어.
아프다고 이거 안 해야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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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래, 그런 그것도 많다. 내가 땡기지, 킹게는.
네.
주사한테 맞고 있어.
어, 이리 돼가 있나.
네, 위로.
우야,
늘어졌네.
방치가 와구나.
얼굴도 맞고, 막, 엉덩이도 맞고.
아이고.
요, 요거를, 이걸 뺐다, 진짜. 네, 이렇게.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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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한 개.
자, 이렇게 보이게, 눈금 보이게.
네, 이렇게. 자, 막 주무시는 걸 해야지. 아, 아프다고 주무시는 해야지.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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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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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퇴장할 때 어떻게 들었어? 뽀뽀. 너무, 너무, 너무 예쁘게 잘 줬으니까.
고맙다. 난 뽀뽀해야지.
<laughs> 자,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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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보여주고.
저 방을 쳐다보고, 방을 쳐다보고, 제가 방을
네, 저쪽 다 쳐다보고.
요 쳐다보고, 요 쳐다보고.
얼굴 보여주고, 얼굴 보여주고. 얼굴 보여주세요. 자, 삼 번.
산부인과, 산부인과.
삼 번 산부인과.
산부인과!
자, 먼저 나와서 한번 보여주세요.
그 위에 눕히면 되겠다, 그 위에. 그 위에 눕히라.
예.
거기 앉으면 돼, 앉으면 돼.
아니, 앉지 마, 그 위에 눕히라.
앉아서 여기나?
그 위에 눕히면 돼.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잡아주고. 저를 올려주면 돼.
자, 들어오고, 들어오고.
직원도 준비했어요? 병원 직원 준비했어? 자, 천천히 오세요, 두 분.
저 봐봐요.
춤추고!
네?
춤추고.
춤추고, 어깨춤, 어깨춤, 어깨춤.
어깨춤. 배가 부르가 춤을 못 춘다.
이렇게 나란히 오면 이쪽에서 안 보이니까 조금 이렇게 하면서 옆으로도 오고, 이렇게 보여줘야죠.
버스가 있고, 버스가 있고, 또 오지 마.
배도 보여주고, 예. 예.
그 위에 눕히라, 그 위에.
그러니까 이게 앉으면 안
앉지 마, 눕히라. 아, 빼는데.
이거 못 넣는다.
눕는다, 그 위에. 그 위에 누워 해라.
선생님 들어가서 올라가서 한번 누워봐요.
어, 올라 누워봐.
예. 예.
올려줘라, 올려줘라.
예. 올라 누워봐.
올려줘라.
예, 올려주래, 올려주래.
다리로.
예, 누워봐. 그러니, 그래서 병원 직원이 필요해. 간호사도 필요하고. 예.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안 잡혀.
누워, 누워, 누워. 예, 자, 누워.
누워.
예, 누워.
누워라.
다 잡아.
잡아. 옳지.
아, 나로.
자, 이제 가, 거기만 가려요, 거기만. 이렇게. 저쪽, 저, 저쪽 서야지.
저, 다, 같은 걸.
예. 예, 그렇지. 거기만 가려.
자.
조금만 가려.
움직여야 돼.
예, 이렇게.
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면 뒷
어. 자, 더 들어, 더 들어, 진짜.
보세요.
어, 이제 손, 손, 손으로 이거 저 쏟아
뒷짐지.
자,
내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뒷짐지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하세요. 한번 해보세요.
칼, 칼. 어, 어.
예. 이렇게 한 번씩 보여주면서, 왜냐하면 관중이 뭐 하는지를 알아야 하니까, 예, 보여주고. 예, 그렇지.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수술이에요, 수술.
이제 이래가지고 이제 이거 시간 끌어가지고 이거 한국 시간 이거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보는 거야. 예. 자. 아, 도대체 뭐가 나오냐? 쌍둥이가 나오냐? 아들이 나오냐? 딸이 나오냐?
아들이가 딸이가 보자.
<laughs> 들, 들고 옆에 내놓으세요. 자, 그러면 관에다가 묻으면서 아빠한테 얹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보여줘. 이렇게 가족들한테 보여줘. 애기 하나 낳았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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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들어서 보여줘. 이게 왔어, 이제 이게 왔어. 자.
알아 마시면 캐슬로 끊어야 될 아이가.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꽃다발, 꽃다발. 아유, 꽃다발, 꽃다발 준비해라, 꽃다발.
어깨춤, 어깨, 어깨춤 추면서 내려가세요.
꽃다발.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어깨 좀 치고, 어깨 좀 치고. 손잡고, 손잡고, 손잡고 어깨 좀 치고. 어깨 좀 치고. 자, 이렇게 다 보여줘. 이쪽도 보여주고. 자, 이쪽도 보여주고. 자, 이쪽도 보여주고. 네, 됐어요.
요리 나오고, 요리 나오고.
자, 그러면 이제 코로나 검사. 직원들 둘 나오세요.
자, 직원들이 천명 없다.
아까 직원. 네, 직원 두 명 나오세요.
아유, 정원대, 정원대.
자, 직원들 사람.
예.
여기 끝에 잡으세요.
코로나 검사.
자, 쭉 다 쓰고 난 뒤에.
네. 자, 지금부터 어, 우리가 코로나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출연했던 사람들 전부 다 순서대로 한 명씩 한 명씩 다 나옵니다.
제일 처음부터 안 가붙었어.
자, 음악 뭐고, 음악.
네.
음악 뭐고.
안 가, 안 가붙었어. 착착.
안 가붙어서.
순서대로 나오세요.
안 가붙었어.
이렇게 검사하면.
아유, 음악. 어, 어.
착착착 들어, 들어와, 들어와.
음악 들어서.
네, 순서대로 안 해도 좋으니까 이거 좀 높이 들으세요.
자, 자,
글씨 다 보여야 높이.
이렇게 하는데, 아, 아이고.
더 높이 들으실 수 있으면 더 높이 들으세요. 어, 검사하고 가야지. 막 뛰고 막 그래야겠다.
저 들어가 있더라.
네. 자, 떼고 그쪽에 앉아 계세요. 거기 앉아 계세요.
어.
어깨 숨 쉬고.
근데 이거 끝나면 정, 정문부 나올 거예요. 애기도 검사 받았어요? 네. 애기도 검사했어요? 이렇게 엉덩이 대고 이쪽에다 대고 하면 엉덩이는 이쪽으로 보이면 안 됩니다.
숨 쉬어라, 숨. 숨 쉬어라.
아, 이때 정문부 선생이 이제 나와서 의사와 간호사에게 감사장을 주겠답니다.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앞으로 나오세요. 자,
코로나 검사 결과 모두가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어, 코로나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음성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 정무부 선생님 등장하시고 감사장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 감사장 이름 정태군. 세계적으로 창궐하는 코로나 시대에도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 선생님의 탁월한 의학적 행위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의 기발하고 신속한 조치는 모든 환자들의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으며 우리 용암마을의 발전에 귀감이 되었습니다. 이에 감사장과 부상으로 오천만 원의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자, 부상으로 오천만 원입니다.
박수. 와. 다음 감사장 간호사 홍정화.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어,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일 용암마을의 정신적 지주 정문구. 어, 마찬가지로 또 오천만 원의 부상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용암마을의 주민들께서 이렇게 병원을 만드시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로 어, 어, 정동근 오라버니께서 받으시겠습니다. 자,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 네, 의사 간호사 이렇게 관중들한테 돈하고 이게 전부 다 보여준 다음에 나머지 이제 그 찐이야 노래가 나오면 전부 일어나서 같이 찐이야 춤을 추겠습니다. 자, 모두 일어나서 나오세요.
자.
음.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을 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 전부인 사람.
여기까지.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예. 아, 제가 적당히 너무 길면 좀 지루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하고 끊을 거예요.